알겠습니다. 아래는 별표 별표, No one saw this coming, 2026 쉐보레 벨에어 is back and it's insane, 별표 별표를 주제로 한 약 1800단어 분량의 한국어 유튜브 리뷰 스크립트입니다. 요청하신 대로 welcome back, intro용 heading, 섹션 제목 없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내레이션 형식으로 작성했습니다. 2026년 자동차 업계에서 정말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이름이 다시 등장했습니다. 바로 쉐보레 벨에어입니다. 벨에어라는 이름은 단순한 모델명이 아니라 미국 자동차 문화의 상징이자 클래식 그 자체였죠. 그런데 쉐보레가 이 전설적인 이름을 단순한 콘셉트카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럭셔리 퍼포먼스 세단으로 부활시켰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 차는 상상 이상으로 미쳤습니다. 2026 쉐보레 벨에어는 클래식을 억지로 복각한 레트로카가 아닙니다. 오히려 과거의 감성을 현대적인 기술과 디자인으로 재해석한 완전히 새로운 모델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길게 뻗은 차체 비율, 낮게 깔린 roofline, 그리고 전면을 가득 채운 wide한 그릴은 존재감 하나만큼은 S클래스나 7 시리즈와 정면으로 경쟁해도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전면부 디자인을 보면 1950년대 벨에어의 아이코닉한 크롬 감성을 현대적으로 풀어냈다는 게 바로 느껴집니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럽고 LED 헤드램프는 마치 얇은 칼날처럼 날카롭게 이어지며 쉐보레의 새로운 family look을 보여줍니다. 주간주행 등은 좌우로 길게 뻗어 있으며 밤에 보면 단번에 벨에어라는 걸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강렬한 시그니처를 갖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이 차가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긴 휠베이스와 짧은 overhang, 그리고 부드럽게 떨어지는 roofline은 쿠페형 세단의 느낌을 주면서도 뒷좌석 공간을 희생하지 않은 설계가 인상적입니다. 크롬 라인은 최소화됐지만 창문 라인과 도어 하단에 들어간 섬세한 디테일은 고급감을 확실히 살려줍니다. 후면부는 정말 압권입니다. 얇게 이어진 full LED tail lamp는 클래식 벨에어의 꼬리날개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요소로 과거의 감성을 아는 사람이라면 분명히 미소를 짓게 될 부분입니다. 트렁크 중앙에는 큼직한 벨에어 레터링이 자리 잡고 있고 전체적으로 단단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분위기는 완전히 바뀝니다. 쉐보레가 이렇게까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만들 수 있었나 싶을 정도로 놀라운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구조를 기본으로 하고 있으며 가죽과 우드, 메탈 소재가 조화롭게 사용됐습니다. 싸구려 느낌은 전혀 없고 오히려 캐딜락보다 더 절제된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구조로 최신 GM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반응 속도는 매우 빠르고 UI는 직관적이며 한국 소비자들이 좋아할 만한 심플하면서도 미래적인 디자인입니다. 스티어링 휠은 벨에어 전용 디자인으로 제작됐고 하단이 살짝 잘린 D컷 형태입니다. 중앙에는 클래식 쉐보레 로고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엠블럼이 들어가 있어 과거와 현재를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이 사용됐으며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놀라울 정도로 넉넉합니다. legroom과 헤드룸 모두 여유롭고 시트 각도도 편안해서 패밀리 세단으로 사용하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중앙 armrest에는 터치 패널이 내장되어 공조, 시트 마사지, 오디오 설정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사실상 chauffeur driven 세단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성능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2026 쉐보레 벨에어는 여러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에는 3.0L twin turbo V6 엔진이 탑재되어 약 420마력 이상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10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가속 성능을 제공합니다. 상위 trim에는 V8 엔진 옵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4.0L twin turbo V8 엔진은 약 550마력 이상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데 4초 초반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 차의 매력은 단순한 직선 가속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서스펜션 세팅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이 뛰어나고 코너에서도 차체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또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함께 출시될 예정입니다. 전기 모터와 가솔린 엔진의 조합으로 약 60km 이상의 순수 전기 주행이 가능하며 도심에서는 거의 전기차처럼 조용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연비와 성능, 그리고 환경까지 모두 고려한 선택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최신 기술이 총집합되어 있습니다. GM의 최신 반자율 주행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속도로 주행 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차로 유지 보조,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자동 차선 변경 기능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실제로 사용해 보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작동합니다. 가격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사일 텐데요. 2026 쉐보레 벨에어의 예상 시작 가격은 미국 기준 약 6만 달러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위 trim과 옵션을 추가하면 8만 달러를 넘어갈 수도 있지만 동급 유럽 럭셔리 세단들과 비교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국내 출시 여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만약 한국에 정식으로 들어온다면 상당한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2026 쉐보레 벨에어는 단순히 과거의 이름을 다시 꺼내 놓은 모델이 아닙니다. 쉐보레가 본격적으로 프리미엄 시장에 도전하겠다는 강력한 선언이자 디자인과 성능, 기술 모든 면에서 기존 이미지를 완전히 뒤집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클래식과 미래가 이렇게 잘 어우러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차를 보면 한 가지 확실한 건 자동차 시장은 여전히 우리를 놀라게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벨에어의 귀환, 그리고 이 정도의 완성도라면 전설의 부활이라는 말이 전혀 과장이 아닙니다. 과연 여러분은 이 새로운 쉐보레 벨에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꼭 남겨주세요.